폭식 직후에 바로 굶지 않는 것이 좋고, 하루 정도는 탄수화물을 많이 줄이시고 물을 많이 드셔서 염분을 빼는 것도 중요합니다. 다이어터들이 치팅 데이를 갖고 또 자기가 먹고 싶은 것도 먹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우리 혈당적인 측면에서는 치팅 데이가 그렇게 좋은 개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침 식사를 먹는 게 좋다는 사람이 있고 안 먹는 게 좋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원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아침 식사는 개인적으로 꼭 드셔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저희 어머니도 저의 아침을 항상 꼭 차려주셨습니다. 아침 식사는 또 개인의 컨디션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지만 어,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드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밤새 공복이 길어진 상태에서 혈당을 안정화시키고 또 대사를 깨우는 역할을 아침 식사가 하거든요. 특히 당뇨 전 단계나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분들은 아침을 거르면 하루 종일 굶었다 보니까 점심에 폭식을 하거나 혈당 스파이크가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를 어, 어느 정도 적게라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공복에 좋은 음식을 추천해 주신다면요?
이 공복에 먹는 음식은 아무래도 이제 위장의 부담이 적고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는 게 좋겠죠. 예를 들면 아침에 삶은 달걀, 또 견과류, 또 그릭 요거트와 같은 음식이 좋습니다. 제 영상에서도 이러한 음식들을 계속 강조를 드렸는데 이것들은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또 미지근한 물이나 또 따뜻한 차로 어, 위를 먼저 어, 보호해주면서 또 자극을 해주는 게 좋고, 먼저 이러한 것들을 먼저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달걀이 보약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무엇이며 효과적인 섭취법은 무엇인가요?
계란은 가장 완전한 이 단백질 식품 중에 하나라고 하죠. 그래서 예전에는 이 계란의 콜레스테롤 때문에 하루 한 개만 먹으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요즘에는 이 계란에 큰 문제가 없다는 연구 결과가 계속 나왔습니다. 그래서 계란을 드셔서 콜레스테롤이 높아질까요? 라는 질문을 또 환자분들이 많이 하시는데, 어, 이제는 이런 논문들이 나와서 저도 이 논문의 데이터를 알려드리고, 계란 드셔도 콜레스테롤에 큰 영향은 없습니다, 이렇게 교육을 해드리고요. 특히 이 흰자는 단백질 공급원으로는 굉장히 훌륭하고 노른자에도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다만 하루 두세 개 정도로 적절히 드시고, 또 조리법 같은 경우에는 튀겨서 먹는 후라이보다는 삶거나 반숙으로 드시는 게 조금 더 건강에 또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아침에 절대 먹으면 안 되는 과일과 추천 과일은 각각 무엇인가요?
아침에 바나나나 수박, 이 포도처럼 당지수가 높은 과일을 단독으로 드시면 혈당이 빠르게 올라갑니다. 혈당이 빠르게 올라가는 과일은 당뇨 환자나 다이어트 환자에게 좋진 않죠. 이러한 과일은 이 식후 디저트로 드시거나 단백질과 함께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 반대로 아침에 좋은 과일은 사과나 블루베리, 자몽처럼 당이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어, 과일입니다. 요거트나 견과류와 곁들여서 드시면 포만감도 오래 갈 수 있습니다.
식단 조절을 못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식단은 양과 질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식단은 다이어트의 원칙은 골고루 적게 드시는 것이 중요할 텐데, 그 중에서 내가 다이어트에 조금 더, 어, 관심이 있고 여러 가지 당뇨나 뭐 고혈압, 고지혈증에 조금 더 관심이 있다 그러면 식단 중에서 탄수화물을 조금 더 줄여주고 단백질을 늘리면서 야채나 채소와 같은 신선한 그러한 음식들을 조금 더 곁들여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본인의 의지로 식단을 못하는 경우에는 식단과 같은 이제 앱 같은 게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식단을 규칙적으로 이렇게 정해서, 우리 주부님들이 가장 고민하는 게 우리 아들들, 우리 가족들 저녁에 뭐 해줄까? 이 식단 짜는 게 제일 고민이거든요. 너무 힘들고요. 어, 어제는 이거 먹었는데 오늘은 뭐 해줄까? 이게 제일 힘든, 그 결정장애가 있는 분들은 더 힘듭니다. 그래서 아예 그냥 정형화돼 있는 그런 식단을 가지고 또 다이어트 앱들을 가지고 거기에 나와 있는 대로 그냥 규칙적으로 고민 없이 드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테고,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단백질이 많은 음식들, 그 그릭 요거트나 견과류와 같은 것들을 곁들여서 드시는 다이어트 식품, 또 아침에 달걀 그런 것들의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들을 먼저 드시고 탄수화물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나가는 이런 식단들, 그런 것들이 하나의 또 방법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식단을 너무 잘하셔서 식단에 대해서 뭐, 어, 영양학적으로 굉장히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은 또 식단을 잘 하시겠지만, 어, 규칙적인 딱 그 폼을 가지고 또 식단을 드시는 것이 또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병원에서 다이어트 환자에게 권할 수 있는 의료적 치료 방법에는 어떤 단계가 있을까요?
어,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다이어트는 어쨌든 운동하고 식이 조절을 하셔라. 어, 비만과 관련된 여러 가지 질환이 있을 때 병원을 많이 찾아오시거든요. 그래서 운동하고 식이 조절은 항상 이게 교과서의 한 줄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하고 식이 조절 할 것, 어, 그런 것들이 이제 제일 번이고, 그것이 안 된 경우에 그 다음에 이제 병원을 찾아왔을 때, 어, 그러면 실제 환자분이 하고 계신 식단을 한번 점검을 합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설문지가 있는데, 어, 일주일에 술은 얼마나 드시고, 또 카페인은 얼마나 드시고, 빵류나 면류는 얼마나 드시고, 이런 것도 점검을 하거든요. 근데 이런 점검 과정이 중요한 거는 뭐냐면 본인이 얼마나 잘못된 식단을 하고 있는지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어, 그 초고도 비만인 환자분들이 어, 다이어트 시작하면 적게 먹는다고 그래요. 근데 제 기준에 따르면 제, 저보다 한 두 배 정도 이상 <laughs> 많이 드시는데 적게 드신다고 그래요. 심지어 위에다 풍선을 넣으신 분도 두 공기씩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살이 잘 안 빠지죠. 살이 더디게 빠지고 그 먹었는데 항상 더부룩하고 하시다고 이 호소를 하시는데 점검을 해요. 설문지를 통해서 점검을 하고, 아, 이거는 이제 전 세계 논문에도 나온 내용인데, 이런 설문지를 통해서 이걸 한번 점검을 하면 본인의 어떤 거울 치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점검 차원이 굉장히 중요해서 이 다이어트 식단을 먼저 써서 그걸 점검해 드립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식단이 뭐가 잘못되어 있는지 이거 이거 이거를 줄일 것, 이렇게 해서 해드리고, 그 단계를 뛰어넘는 분들은 이 의지도 없어요. 그래서 한 하루 이틀 하다가 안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미 그걸 실천했으면 굉장히 잘 빠지겠죠. 그런 분들은 약물 치료가 필요합니다. 식욕 억제제, 탄수화물 억제제, 탄수화물 차단제, 그 다음에 지방 분해 배출하는 약, 그 다음에 변비가 생기지 않게끔 해주는 약들. 그리고 비만인 분들은 장내에 유산균총이 많이 어그러져 있어요. 비만과 관련된 유해균이 장내에 많이 분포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 그런 분들한테는 비만 관련된 또 유산균 이런 것들을 집어넣어서 어, 투여를 해서 장내 환경을 많이 바뀌어줍니다. 말씀드린 거는 약물의 범주에 속하고, 약물을 여러 가지 투여했는데 삼, 사 개월 했는데 효과가 없다. 그러면 이제 그때는 어, 더 강한 약물이거나 복합을 해서 어, 식욕 억제를 해주고 하는 이제 시너지를 일으킬 수 있는 안전한 약물들을 같이 병행을 한다든지 하는 거. 근데도 효과가 없다. 그리고 풍선 단계로 지나가고, 풍선은 위에 이제 포만감을 극대화시켜서 어, 일정 볼륨을 넣어줘서 이만큼 이상은 못 먹을 거 아니에요. 풍선이 개발된 이치는 우리가 위풍선이라고 하면 굉장히 생소할 수가 있습니다. 피디님도 처음 들어보시지 않았어요? 위에다가 일정 부피의 풍선을 집어넣어서 그 부피만큼을 적게 먹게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위에 이제 풍선이 볼륨을 주면 그만큼 볼륨만큼은 내가 적게 먹게끔 될 수 있다, 이런 거고, 포만감이 빨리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약물의 윗단계에서는 풍선을 집어넣는데도 풍선에도 효과가 없는 분들이 있어요. 정말로 많이 먹는 거죠. 그래서 배부르면 먹고 토하고 먹고 토하고 이런 정신과적인 문제가 있는 분들은 정신과적인 치료를 병행하셔야 되고, 또 이 단계를 넘어가는 분들, 정말로 비만에 의해서 심근경색이나 여러 가지 합병증으로 정말로 생명이 위험하고, 또 여러 가지 합병증으로 어, 기대 수명이 짧아져요. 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있으면 기대 수명이 짧아질 거 아닙니까? 여러 가지 합병증이 생길 수 있으니까.
어, 첫 번째 치료가 비만 치료인데 그거를 위해서 위풍선 또 이 위의 단계를 위절제, 위밴드 이렇게 가져가고 있고, 근데 요즘에는 이제 수술적인 거보다 비수술적인 거가 조금 더 안전하고 수술이 아니니까 감염의 위험성도 떨어지고 출혈의 위험성도 떨어지고 하기 때문에 고도 비만, 초고도 비만에서 위풍선을 하는 경우가 더 많이 있죠. 그리고 위풍선도 효과가 없는 경우도 있고 약물도 효과가 없는 경우에는 위풍선 더하기 식욕 억제제, 시너지를 일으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어, 방법들을 찾아서 환자분들을 도와주는 것이죠.
원장님의 병원이 위풍선 시술로 굉장히 유명하다고 들었습니다. 위풍선 시술의 장단점을 말씀해 주신다면요?
위풍선의 장점은 아무래도 비수술적인 고도비만 치료라는 것이죠. 그리고, 어, 단기간, 보통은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 위에 이제 풍선을 어, 집어넣고, 어, 다이어트를 유도를 하게 되는 이제 시술인데, 어, 수술이 아닌 고도비만 치료이기 때문에 출혈의 위험성이 없고 몸에 이 수술의 흔적이 없죠. 그리고 위에 변형이 없는 그런 장점, 가장 큰 장점이 있고, 또 이거는 논문에 여러 가지 이제 논문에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 어, 시술을 위에 변형이 없기 때문에 여러 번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 체중까지 이제 살이 빠지면 위풍선을 넣어놨던 위풍선을 다시 빼고 다이어트를 계속 유지하면서 다시, 어, 이 차, 삼 차 이렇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단점은 아무래도 시술이다 보니까 일반적인 약물 치료보다는 그만큼의 또 위험성이 있겠죠. 구토와 또 복통 이런 초기에 적응하는 기간 동안에, 어, 견뎌야 되는 힘든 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고도 비만에서, 어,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감안했을 때 이 짧은 기간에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는 것들의 이런 점들은 내가 이제 목표하는 체중에 이르기까지, 어, 노력을 같이 병행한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는 시술 중에 하나인 거죠.
최근 올리브유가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올리브유가 몸에 얼마나 좋나요?
이 올리브유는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지중해 식단에 항상 들어가는 핵심 재료 중에 하나죠. 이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 특히나 이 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되고요. 항산화 성분도 많아서 염증을 줄이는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샐러드에 생으로 뿌려서 드시거나 나물 무침에 또 참기름 대신에 활용하시면 좋고요. 아, 너무 높은 또 온도에서는 올리브유가 산화되기 때문에 튀김보다는 생식이나 약한 불에 쓰시는 것을, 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살을 빼려면 유산소와 근력운동 중 어느 쪽이 더 중요한가요?
우리가 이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 둘 다 중요하지만 이 목적에 따라서 다르게 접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체지방 감량이 목표라면 공복에 유산소 운동이 조금 더 효과적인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걷기나 이 가벼운 조깅처럼 어, 지속 가능한 운동이 조금 더 좋고요. 근력 운동은 체형 개선과 기초 대사량의 유지에 또 필수적인 것이죠. 보통은 어, 공복 유산소 운동, 또 식사 이후에 근력 운동 순서가 조금 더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루에 이 다 못하시면은 요일별로 월요일은 뭐 유산소 운동, 또 화요일, 목요일은 뭐 근력 운동 이런 식으로 나눠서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땀을 많이 흘리면 살이 빠진다는 말이 사실인가요?
우리가 땀은 체온을 조절하는 반응입니다. 이 곧바로 지방이 빠진다는 의미가 아니고 우리 몸에 수분이 빠지는 것입니다. 사우나에서 땀 흘렸다고 해서 체지방이 빠지는 것은 아닌데 어, 체중을 재보면 어느 정도 체중이 좀 빠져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운동 중에 어떤 강도로 얼마나 지속했는가가 더 중요하고, 어, 저는 환자분들이 오시면 어느 정도 운동 강도로 해야 될까요? 질문을 하시면 심장 박동수가 쿵쾅거릴 수 있도록 운동을 열심히 하세요. 무조건 심박수가 올라가야 됩니다. 이렇게 간단히 얘기합니다. 그래서 심장이 뛰고 숨이 턱까지 찰 정도의 유산소 운동을 어느 정도 일정 시간 이상 해야 지방이 에너지원으로 사용되어서 태워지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죠.
다이어트는 식단으로는 하지만 운동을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추천하실 운동은 무엇인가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 어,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운동은 뭐 환자분들이 되게 어렵게 생각하시거든요. 아, 헬스장을 일 년을 끊어야 될까요? 근데 일 년을 끊어서 저도 마찬가지지만 계속 꾸준히 가시는 분들을 못 봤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로 다이어트를 결심하면 바로 오늘 운동을 끊거나 운동을 시작하거나 바로 지금 당장에 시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 어, 계단 오르기가 가장 간단하면서 유산소와 근력을 같이 할 수 있는 운동이거든요. 어, 일 층에서 십 층까지 한 두세 번 정도만 왔다 갔다 왕복을 하시면 거의 숨이 턱에 찰 것입니다. 그리고 막 너무 힘들거든요. 제가 한 이십 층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한 번, 한 번 딱 했는데 이십 층까지 올라갈 때 너무 힘들어서 심장이 쿵쾅거리는 그런 느낌이 이 드는 정도의 운동 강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거는 뭐냐면 우리 몸의 심박수가 올라가야지 운동 효율이 올라가고 그때부터 어, 지방을 태우는 그 수준이 단계가 있거든요. 우리가 맥박을 재거나 어렵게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계단 오르기 이거를 한번 실천해 보시면, 계단 오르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을 한번 실천해 보시면 운동의 효율도 높아지고 바로 실천해 볼 수 있는 그런 운동이거든요.
사 주 동안 체력을 올리는 과학적인 방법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해당 내용을 소개해 주신다면요?
저희가 이제 여의도에 병원이 있다 보니까 만성 피로증후군 호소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너무 피곤하대요. 늘 피곤하대요. 왜 피곤하느냐? 원인 중에 음주도 있겠고, 그 다음에 야근도 많이 있으시고, 또 운동 부족도 있고, 여러 가지 원인인데 너무 피곤한 분들이 너무 많아서 어, 저희가 항상 보는 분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체력이 떨어진 분들에게 체력을 단시간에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을 저도 많이 고민을 해봤는데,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이제 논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어, 나와 있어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매일 조금씩 꾸준하게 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하루 십오 분 걷기부터 시작해도, 어, 실천하는 것이 되게 중요한데요. 그리고 이제 사 주 동안에 꾸준히 운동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주 오 회 또 삼십 분 이상, 어, 중간 강도의 걷기나 또 자전거 타기, 또 계단 오르기 등의 운동을 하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중간 강도는 대화하면서 조금 대화하기 힘든 정도의, 어, 운동 강도가 중간 강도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유산소 운동을 기본적으로 하시고 일 주 정도는 체력을 어느 정도 키워놔야, 운동할 수 있는 체력을 키워놔야, 어, 근력 운동도 하고 여러 가지 체력이 올라갈 것인데, 이 주차부터 이제 스쿼트나 플랭크와 같은 이런 근력 운동. 어, 제가 스쿼트와 플랭크를 왜 말씀드리냐면, 하체 근육들은 굉장히 우리 몸에서 큰 질량을 담당하고 있는 근육인데, 이러한 근육들, 큰 근육부터 키워나가면, 어, 대사량도 올라가고 기초 대사량이 올라가면서, 네, 근력도 올라가고 체력이 올라가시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 어, 유산소 운동을 하면서, 어, 중간부터는, 어, 근력 운동을 같이 하는 이런 방법으로 해서 심폐기능과 근력을 동시에 키우는 것이 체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기초대사량을 늘리는 방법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해당 방법을 소개해 주신다면요?
이 기초 대사량은 우리가 한마디로, 어, 가만히 있어도 연소되고 태워지는 칼로리를 쉽게 말해서 기초 대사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근육량과 밀접하게 연관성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같은 음식을 먹어도 근육이 많은 분들은 더 많이 소비하게 되고 살이 덜 찌게 되고, 또 살이 쪘어도 근육량이 많은 분들은 다이어트를 더 쉽게 하게 됩니다. 지방을 연소시키고 또 칼로리를 소모시키는 이러한 장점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근력 운동을 반드시 하셔야 하고요. 특히 하체 근육을 키우는 운동이 중요한데요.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을 키우는 것이 우리가 단시간에 효율을 제일 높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스쿼트나 런지처럼 이런 큰 근육을 자극하는 동작들이 대사량을 높이는데 굉장히 효과적인 것이죠.
폭식을 한 후에 체지방을 최대한 억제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주신다면요?
어, 우선은 폭식이 제일 좋지 않겠죠. 근데 많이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도 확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인슐린 저항성도 올라가고, 폭식이 반복되면 위에 이 용적, 위가 받아들일 수 있는 용적이 또 커지기 때문에 둔해집니다. 그래서 더 많은 폭식을 하게 되고, 아, 비만에 더 잘, 어, 생기게 되는 것이 바로 폭식인데요.
우선 폭식은 바로 굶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폭식 직후에 바로 굶지 않는 것이 좋고, 오히려 가벼운 공복, 이 유산소 운동, 가벼운 걷기 정도로 혈당을 낮춰주고, 다음 식사는 단백질 위주로 가볍게, 위에 부담이 안 되게 가볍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정도는 이 탄수화물을 많이 줄이시고 물을 많이 드셔서 폭식 이후에 생길 수 있는 붓기와 염분, 폭식을 했으니까 이제 소금기가 많이 들어갔겠죠. 이 염분을 빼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 또 그날 저녁이나 다음날 아침에 근력 운동을 가볍게 해주면 폭식으로 인해서 축적되었던 칼로리들이 전환되는 걸, 어, 줄일 수가 있습니다.
치팅 데이란 무엇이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많은 다이어터들이 사용하는 방법이 열심히 다이어트하고 치팅 데이를 갖고 또 자기가 먹고 싶은 것도 먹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우리 혈당적인 측면에서는 치팅 데이가 그렇게 좋은 개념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굶다가 뭐 한 이 주 정도의 프로젝트를 갖고 뭐 일 주씩 내가 반복되는 다이어트를 할 때 하루 정도는 치팅 데이를 가져서 내가 먹고 싶은 거 정말로 많이 먹겠다 해갖고 어, 여러 또 방송이나 유튜브들을 보면 치팅 데이 때 엄청나게 먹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먹으면 이거는 혈당 스파이크만 올리고 계속 이게 좋지 않은 사이클로 갈 텐데 라는 걱정을 하면서 영상을 봤었는데, 치팅 데이도 어느 정도 이 한도를 가지고 내가 평상시에 적게 먹었으니까 어, 치팅 데이 때는 조금 더 건강한 음식을 가지고 내가 먹고 싶었던, 그동안 못 먹었던 건강한 음식을 먹겠다. 이게 치팅 데이지, 뭐 일주일 내내 굶다가 치팅 데이 때 완전 폭식을 간다, 이거는 치팅 데이가 엄밀히 따지면 아니거든요. 그러면은 건강만 안 좋아지고 위에만 부담만 너무, 어, 가해지고, 우리가 공복을 오랫동안 가지고 가다 보면 위가 비어있는 시간이 오래 가잖아요. 그런데 그때 무리하게 폭식을 하면, 어, 위에 분명히 탈이 납니다. 그래서, 어, 위의 건강 측면에서도 이 치팅 데이를 이런 식으로 폭식을 하는 경우는 좋지 않고, 어, 이 치팅 데이도 아니고 <laughs> 건강을 나쁘게 이제 위나 이런 몸에 좀 무리가 갈 수 있는 치팅 데이는 가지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 아, 말씀드렸듯이 내가 평상시에 조금 더 먹고 싶었던 음식을 어느 정도 한계를 갖고 평상시 먹던 양으로 치팅 데이를 가져가는 것, 그것이 저는 건강한 치팅 데이라고 생각합니다.
일일 일식과 같이 공복을 유지하는 다이어트는 어떤가요?
어, 이미 많은 논문에 따르면 간헐적 단식은, 어, 다이어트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 건강적인 측면에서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고민을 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 어, 다이어트 논문들이 있고 여러 이제 논문에서 간헐적 단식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얼마나 이 간헐적 단식을, 어, 환자분들에게 권고를 드려야 될까 항상 고민하거든요. 그래서 당뇨 환자분들은 간헐적 단식을 하는 분들이 있고, 어, 간헐적 단식을 하지 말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실제로.
어, 물론 당뇨 전 단계에서는 간헐적 단식이 분명히 충분히 도움이 되거든요. 당뇨 전 단계에 비만인 환자분들은 살을 빼는 것이 우선 치료이기 때문에 간헐적 단식이 도움이 되고, 간헐적 단식은 다이어트와 건강적인 측면에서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간헐적 단식을 할 때 규칙적으로 오랫동안 할 수 있는 간헐적 단식이 자기한테 맞으면 어, 그것들을 계속 생활화해서 어, 십육 대 팔 뭐 간헐적 단식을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계속 오랫동안 가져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이것도 연속성의 문제인데, 간헐적 단식이 뭐 하루 이틀 간헐적 단식하고 그 다음에 폭식으로 간다든지, 마치 이제 못 먹었으니까 보상 기전으로 한 삼, 삼 일 정도는 간헐적 단식하고 삼 일 정도는 막 그냥 어, 원래대로 드신다든지, 이거는 좋지 않은 단식의 방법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당뇨 환자분들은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규칙적인 식사가 되게 중요한데요. 간헐적 단식을 할 경우에는 규칙적인 식사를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이제 저혈당의 위험성이 있어서 저혈당이 위험한 분들은 간헐적 단식을 할 때, 어, 혈당 체크를 잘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간헐적 단식을 할 때 간헐적 그 단식 시간 동안에는, 어, 당뇨약을 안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식사를 하실 때만 당뇨약을 드시고, 간헐적 단식 할 때도, 어, 담당 선생님하고 또 전문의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셔서 나에게 맞는 간헐적 단식을 선택해서 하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신사임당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이 항상 비만과 당뇨 또 다이어트 이러한 것들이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본인의 건강과, 어, 앞으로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 본인의 몸의 건강에 굉장히 또 신경을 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건강한 다이어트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는 항상 고민이 있었는데, 오늘 이 신사임당 채널에서 저를 불러주셔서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돼서 너무, 어, 좋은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조금 더 유익하고 조금 더 근거 있는, 어, 그런 정보들을 또 전달할 수 있어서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어, 다이어트를 위해서 열심히 또 운동하시고 실천, 오늘부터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를 위해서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